평균이 사 점 일구면 전공은 얼마예요? 어, 경험에도 좋은 게 많은데? 어, 그런데 왜 면접에서 안 됐을까? 그게 더, 더 궁금해지네.
인상이 면접관 전형적인 인상이시잖아요.
예, 예. 어, 맞습니다. 면접을 앞두신 분들한테 그런 경험을 한번 해 보시면 실제 면접에 가실 때 도움됐다라는 피드백을 제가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하는 그런 면이 굳어진 것 같아요.
면접 저렇게 안 무섭다.
음, 음. 사실은 그 인사팀에서 임원들 면접 볼 때 부드럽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임원들이나 면접관들은 사실은 압박 질문을 좀 덜 할 수는 있죠. 아무리 웃는 모습으로 부드럽게 질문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답변을 통해서 뭔가를 평가하고 판단하겠다라는 게 그 의도가 숨어 있는 거거든요. 사실 저는 인간미 있는 사람이었어요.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에서 삼십 년을 일하다 보니까 그렇게 바뀐 거죠. 그래서 그걸 저도 좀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오늘 의뢰인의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거 꼭 미리 안 주셔가지고.
자료가 좀 많아요.
아, 어우, 굉장히 많다. 아, 석사분이시구나.
네, 석사예요.
뭐. 어, 예, 들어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일단. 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떨어지고 나서 다시 멘탈을 잡으려고 <laughs> 좀 쉬고 있습니다.
예. 어떤 점이 그렇게 어려우셨어요?
어, 일단은 최종까지 가서 탈락했던 게 조금 충격이 있어가지고.
아, 면접 탈락 경험이 있으신 거구나.
네, 맞습니다.
사실은 이거 지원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내향적인데 네. 그때 딱 충격을 받으니까 뭐라도 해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저랑 같이 해결하고 싶은 주제.
일단은 제가 면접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면접을 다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랑 어떤 부분을 더 보충하면 좋을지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서류는 일단 몇 승 몇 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일곱 개 넣었었는데 네 개 통과했습니다.
이건 나쁜 편은 아닌데요. 요즘 워낙 그 취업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네.
어디예요? 면접 탈락을 경험하신 데가?
저 에스케이랑 장비회사 중에 원익에 있었습니다.
아, 그럼 두 군데는 인적성에서 안 되신 거고?
어, 네. 인적성에서 떨어졌습니다.
아, 그렇구나. 정말 다양하게 경험하셨네. 예, 일단 제가 그 윤아 씨 자료를 조금 전에 받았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를 중심으로 보도록 할까요?
네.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양산 기술 하셨고 이천 쪽을 하셨구나. 일단 학사는 뭐 공백기가 없다.
네, 없습니다.
학점도 좋으신데? 음, 석사도 이 년 만에 졸업을, 졸업 예정이네요. 그렇죠?
네, 이번에 졸업합니다.
맞아요. 그럼 공백은 하나도 없으시네. 첨단 나노소재 연구실. 그러면 여기서 학부 연구생을 하다가 석사로 연결이 된 거예요?
네, 학부 연구생을 일 년 반 동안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다라는 게 숫자에서 보여져요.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왜 면접에서 안 됐을까? 그게 더, 더 궁금해지네. 일단 경력은 적으신 게 없고, 어, 경험에도 좋은 게 많은데? 배구 동아리 하셨고, 기간이 좀 짧긴 하네요. 근데 이걸 사 학년 때 하신 이유는 뭘까요?
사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 때 잠깐 미국에 갔었는데 그때 이제 친구랑 배구하다가 바다에서 <laughs> 갑자기 배구하고 싶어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아, 그게 계기가 돼서?
네.
그 다음에, 아, 여기 연구실 적은 게 이게 학부 연구생이구나.
네.
그 다음에 교내 응원단도 하셨네요.
네, 일, 이 학년 때 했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왜 본인이 좀 소심한 성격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응원단을 하신 계기는 뭐예요?
한 번뿐인 인생인데 음. 스무 살 때 이런 거 해보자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뭐 그러면 면접 때 이것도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자소서에 썼었습니다.
아, 자소서에 썼어요, 이거?
네, 네.
그 다음에 수상은 우수, 성적 우수상 하나 써주셨고, 자격면허 하나 썼네요.
네.
근데 운전면허증은 누가 쓰라고 그래서 썼어요?
그냥 뭐라도 넣어보자 해서
그래도 뭐, 그 공단으로 제출한 것보다는 뭐, 어학도 오픽, 오픽 아이에이치 갖고 계시고. 자, 이력상으로만 봤을 때는 뭐 경력이 좀 아쉬운 거 빼고는 음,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자소서를 먼저 간단히 한번 볼게요. 일 번의 전문성은 트랜지스터 연구했던 내용 쓰셨구나. 아, 이 번에 팀워크 쪽에 응원단 얘기 쓰셨구나. 삼 번의 도전에는 광센서 연구한 거 쓰시고. 예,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한데요. 사 번입니다. 해시태그에 뭘 썼을까? 아, 배구 코트 출신 연구 마스터 공대생의 무한도전. 아, 아니 이거 저 초등학교 때 배구 선수 생활을 하셨네.
음, 잠깐 했습니다.
아까는 내가 괜히 배구를 왜 하냐 그랬더니 미국 연수 얘기를 했잖아요.
네, 초등학교 때 그만두고 아예 안 했었는데 네. 다시 이제 시작한 계기를 말씀드렸습니다.
뭐 사실은 그런 질문이 들어오면 제가 실은 초등학교 때 배구 선수 생활을 했었다, 이렇게 시작해주면 훨씬 더 면접관 입장에서는 흥미가 땡기죠. 사실은 그 면접이라는 거는 그 지원자의 직무 역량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가치관이나 성품을 보여주는 것 중에 사실은 운동이라는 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본인의 어떤 적극성이나 패기 같은 거를 어필할 수 있는 하나의 그 상징적인 사건? 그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중학교 진학하면서부터 그만둔 거예요?
네.
이유는요?
운동부 생활이 맞지는 않았다고 생각해가지고
체력 쓰는 것보다는 공부 쪽도 나는 자신이 있다, 뭐 이런 것도
그래서 코치쌤이 너무 무서우셔가지고 <laughs> 그만뒀어요.
그 성격적인 게 많이 작용을 하신 거구나. 그래도 어쨌든 뭐 저는 이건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뭐 자소서도 가독성이 지금 아쉬운 거 빼고는 뭐 주제나 이런 것들은 크게 그렇게 뭐 아쉬움이 있지는 않은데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부터 질문을 해볼게요. 하이닉스는 보면 이력에 쓰는 항목들이 있고 경험기술서라는 게 있고 자기소개서라는 걸로 있잖아요.
네.
그러면 경험기술서는 이력서의 항목이라고 생각해요? 자기소개서하고 유사하다고 생각해요?
자기소개서의 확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많은 친구들은 이력서의 한 항목으로 생각하고 작성을 하더라고요. 자기소개서의 어떤 그 확장판? 이렇게 생각하고 써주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 근데 이것도 보면 학부연구생 하신 거, 아, 해외하고 공동연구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논문을 써주셨구나. 알겠습니다. 내용은 뭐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서류 통과할 만한 충분한 그 스펙은 갖고 계시다고 생각이 돼요. 학부연구생 한 거하고 석사 한 것도 반도체하고는 연결이 되고 뭐 그런 쪽에서 큰 메릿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면접 얘기로 조금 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직무 관련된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인성 관련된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직무가 대부분이었고 저 석사라 그 발표를 했어서 그것에 대한 질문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요? 음. 아, 그렇다. 어, 그러면 질문의 개수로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직무가 몇 프로? 인성이 몇 프로?
칠,
아, 직무가 칠십?
네.
음, 인성이 삼십? 자, 일단 피티 발표를 끝냈을 때 반응은 어땠어요?
어, 되게 흥미롭게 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떤 근거로?
질문이 꽤 많았어가지고
아, 발표한 내용에 대한 질문이? 생각나시는 건 뭐예요?
연구가 왜 상용화 안 된 것 같냐고도 여쭤보셨습니다.
뭐라고 답을 하셨어요?
아, 제가 사실 그 부분을 잘 대답을 하지 못해서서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답변으로 끝냈구나, 이거는. 음, 그러면 그 질문은 안 했어요? 소자 직무를 지원하지 않고 양산 기술을 지원한 이유는 뭔지?
그거를 약간 돌려서 말씀하신 것 같은 게 연구가 소자랑 관련이 있는데 양산기술에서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될 것 같냐?
예, 예.
이런 식으로 질문을 했었습니다.
음, 뭐라고 답을 했어요?
제 소자 자체가 그 공정을 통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연구에서도 공정 조건을 제가 조절을 했어가지고 그 공정에 대한 경험도 있다 생각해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측정 같은 부분에서도 그게 박막에 대한 특성을 분석하는 거니까 그것도 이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두 가지를 얘기하셨구나. 자, 이번에 인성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인성 질문은 생각나시는 게 뭐예요?
팀워크 관련해서도 여쭤봤었습니다.
어떤 갈등이 있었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걸 물은 거예요?
어, 자소서 읽어보시고 네. 이렇게 해결하셨는데 팀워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여쭤보시고 책임감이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러면 만약 책임감 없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이냐 여쭤봤습니다.
음, 그게 그 질문에 뭐라고 답을 했어요?
응원단 하면서도 신입단원들이 이제 훈련에 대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후배들한테도 그런 친근감으로 많이 더 다가갔어서 같이 친하게 지내면서 부족한 부분을 함께 채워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마무리 발언도 하셨나요?
질문하고 싶은 걸 여쭤보셔서 제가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하고 마치겠다고 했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
그것도 제 강의를 들으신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어, 그거는 제가 봤습니다.
아,
<laughs>
어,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마지막에 많이 말하지 마라 뭐 이런 말이 있어서 제가 그냥 내년 따뜻한 봄에 꼭 일을 하고 싶다, 다시 뵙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마무리 발언은 뭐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제가 뭐 유나 씨 면접 복귀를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지만 직무도 좀 아쉬운 점이 있었고,
인성도 네. 아쉬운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처럼 직무 면접, 임원 면접이 명확히 구분이 돼 있으면 각각 백 점으로 평가를 하거든요. 나중에 이제 그걸 합쳐서 랭킹을 매기는 거죠. 이게 통합 면접이라는 거는 그거가 잘 안 돼요. 물론 이제 그 평가표에 직무 관련되는 평가 항목하고 인성 관련되는 평가 항목이 섞여져 있겠죠.
네.
그게 그냥 통합적으로 합쳐져서 점수를 주게 되거든요. 면접관 입장에서 보면 직무 점수에 더 가중치를 줄 것 같아요. 인성 점수에 더 가중치를 줄 것 같아요.
인사팀이기 때문에 사람 됨됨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아니, 그 답은 맞아요. 일단 유나 씨가 벌써 이십 대 중반이잖아요. 그 중반을 넘어섰죠. 석사시니까. 보통 학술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십 대가 넘었다고 하면 인성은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생각합니다.
아무리 교육을 시켜도 안 바뀐다라는 거죠. 근데 직무는 어때요?
바꿀 수 있다.
그렇죠. 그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기업이나 면접에서 합격자를 판단할 때는 직무가 약간 아쉬운 친구들보다는 인성이 아쉬운 친구들이 탈락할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탈락의 원인을 찾는 하나의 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저하고 쭉 얘기를 하면서 유나 씨 스스로 면접을 탈락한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제 경험이 왜 직무에 적합한지를 잘 설명을 하지 못했던 것 같고 제 이력서에 쓴 만큼 내용을 말로는 잘 설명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답변이 아주 그 스마트하진 않았다?
말이 꼬이고 하니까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고 그랬습니다.
아, 면접에서 답변을 하실 때 목소리의 크기나 이것도 오늘이랑 비슷했어요?
오늘보다는 크게 했습니다.
면접에서 했던 크기로 한번 얘기를 해줘봐요. 우리 뭘로 한번 해볼까? 어, 일 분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하이닉스, 하이닉스 양산기술 직무에 지원한 오윤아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시절 배구 선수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아쉽게 그만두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목표를 향한 끈기와 그리고 그 끈기를 어, 이어서 이제 석사 과정에 진학하면서 데이터 분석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잘 기억이 <laughs> 네.
아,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세부적인 거는 뭐 얘기하셨는데?
이제 연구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공정 기술을 조절하면서 이제 최적화하는 과정을 거쳤었고, 이러한 끈기와 데이터 분석 능력이 양산 기술에 필수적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목소리 크기도 그 정도였고요.
네.
조금 그 느껴지는 건 있어요. 제 의견을 한번 나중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그럼 유나 씨가 궁금한 거.
자기 소개시킬 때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지랑, 그리고 마지막 발언할 때 회사 관련한 게 좋을지 아니면 직무 관련해서 어필하는 게 좋을지가 궁금합니다.
음. 뭐 실은 두 가지 다 저는 탈락 원인하고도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솔루션을 종합적으로 드릴 때 같이 설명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네.
진짜 없으세요?
어, 저, 적어온 것 같긴 한데. 몇 개 적어왔어.
아, 그래요?
자격증 같은 게 없는데 지금 당장 해야 될지.
한두 개 정도는 좀 준비하시는 게 필요해요.
왜 반도체 회사를 안 가고 장비사에 왔냐 이렇게 여쭤보시면은
왜 그 삼성 반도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안 가고 우리 회사를 왔을까 모를까요?
아니요.
안다고 생각하고 답변해 주시면 돼요. 석사 연구 내용하고 장비사의 직무하고의 연결고리를 찾아주는 거가 제일 중요해요.
네. 아, 그리고
예, 뭐 또 있어요?
제가 직접 그런 공정 같은 걸 해본 건 아니다 보니까
반도체 공정 실습 같은 걸 해보시는 게 제일 좋죠.
그리고
혹시 단점 같은 거 얘기할 때는 어떤 걸 얘기하는 게?
아주 치명적이지 않은 단점? 됐어요, 이제? 또 있어요?
혹시나
뭐 물으면 자꾸 안 하시나? <laughs> 아니,
왜 박사 안 했냐고 물어보면은 어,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요?
뭐라고 답을 해요? 그 질문을 하면?
뭐 석사 때 연구가 굉장히 즐거웠긴 했는데 그 연구 자체가 바로 뭐 적용되지는 않기 때문에 더 실질적인 가치를 만들고 싶어서 취업을 선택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예, 아니, 설득력이 뭐 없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못 드리는데, 뭐라고 그럴까요? 솔직함은 좀 부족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석사를 진학할 때 박사까지 생각을 했어요?
하지는 않- 않았습니다.
음, 그럼 그걸 얘기해 주면 되죠. 왜 박사가 생각 안 하고 석사를 하려고 생각했어요?
제가 하고 싶은 연구가 있었는데 그게 석사 기간 동안에는 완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박사는 따로 진학 생각 안 했어요.
그걸 얘기해 주면 돼요.
아, 네.
그럼 석사는 왜 가려고 생각했어요?
학부연구생 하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전문성을 더 쌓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학사보다는 석사 정도의 전문성을 가지고 취업을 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네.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아, 제가 박사를 가지 않고 석사로 졸업하며 취업을 하고 싶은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저는 석사를 진학할 때부터 박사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학부연구생의 연구 내용을 이어서 석사의 전문성을 쌓아서 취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둘째는 제가 엔지니어로서 평생 직업을 반도체 분야 연구로 가져갈 건데 학사보다는 석사라는 전문성을 쌓고 회사에 입사하는 게 제 성장을 위해서도 훨씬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해주면 더 솔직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그 면접관들이 그 정답 같은 답변을 듣기 위해서 그 질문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자, 그럼 제가 이제 유나 씨하고 여러 가지 얘기, 대화를 많이 해봤는데요. 예, 유나 씨가 경험했던 면접의 흐름하고 그 흐름 속에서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 뭐 그게 면접의 탈락 원인의 하나가 될 수도 있겠죠. 일단 첫 번째는 이건 뭐 어느 기업이나 하는 건데, 근데 요때 쓰셨던 키워드가 끈기라는 거하고 데이터 분석 역량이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끈기라는 단어가 너무 일반적이라서 오히려 석사 과정에서 했었던 연구 내용 중에 직무랑 연관되는 좀 더 기술적인 단어를 갖고 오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예, 그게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피티를 했잖아요. 그렇죠?
네.
피티를 하는 중 또 하고 나서 면접관들이 어떤 반응을 보여줬을지 그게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죠. 피티의 내용하고요. 요게 면접관들에게 어떻게 전달이 됐을지, 피티하는 방법, 자세. 피티 내용은 뭐 석사 내용으로 했으니까 잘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요거는 어때요?
제가 디펜스 한 지 얼마 안 됐어서 자신감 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사실은 내용도 중요하지만 또 피티의 흐름이나 노하우가 제대로 발휘가 되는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건 제가 판단을 못 하겠어요. 어, 이거는 그래서 question으로 놔볼게요. 예, 그 다음에 어쨌든 직무 질문은 이 피티하고 연결이 된 게 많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쉬웠던 게 그거였잖아요. 그 상용화가 안 된 이유. 근데 이거를 그냥 모르겠다고 답하고 끝냈다며요.
네.
여기도 저는 아쉬워요. 왜 그럴까요?
자기 연구인데 잘 모르는 느낌이고 실제로 현업, 현업에서 사용하는 그런 차이점을 잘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 같으면 일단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라고 답을 해놓고 뭔가 그래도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끄집어서 해줬으면 어땠을까? 아, 제가 했던 연구 내용과 현업에서 쓰이는 기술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연구했던 내용 중에 어떠어떤 거는 사실은 현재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어떠어떠한 기술 내용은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기술에 대한 얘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이렇게 그래도 뭔가 답변해 주려고 하는 노력을 좀 적극성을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근데 사실 모르겠습니다 하고 딱 끊어버리면 질문한 사람 입장에서 어떨 것 같아요?
민망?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어? 본인이 연구한 건데 왜 모를까? 그건 본인도 아는 거잖아. 그렇죠? 두 번째는 그거예요. 질문한 사람이 민망해지는 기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면접관 입장에서는 그게 이렇게 긍정적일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인성 질문 쪽에는 음, 아까 제가 얘기할 때 느꼈던 게 두 가지였거든요. 아까 그 팀워크에 중요한 게 책임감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이 답변은 차별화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차별화가 되진 않았지만 제 경험으로 차별화를 좀 시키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책임감의 경험은 어떤 거?
응원단 한 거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서 했어서 그 부분에서는 경험적으로는 차별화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까 훈련부 쪽에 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후배들을 훈련을 시켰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왜 필요했던 것 같아요?
무대를 완성시키려고.
음, 무대를 완성하려고 그러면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협업.
협업. 음, 이것도 물론 필요할 텐데 이거는 어때요?
네. 실력이 필요합니다.
면접관 입장에서 보면 정말 순진한 답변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정도의 좀 더 강한 키워드를 써줘도 괜찮아요.
네.
음. 결국은 엔지니어가 하는 일이 뭐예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든지 뭔가 공정이나 개발 과정에서 오류가 생겼거나 문제가 생긴 것들을 해결하는 걸 하는 거잖아요. 책임감만 있으면 새로운 기술이 개발이 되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어요?
아니요. 당연히 실력이 있어야 돼요.
그거거든요. 전문성이라고 해도 되거든요. 저 같으면 아, 팀워크가 제대로 발휘가 되려면 전문성이라는 게 기본이 되고 그거에 따른 책임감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된다고 생각하면 두 개 정도를 답변 줬다 그러면 달라지지 않았을까?
네, 맞습니다.
또 한 가지 요거, 요거 있잖아요. 갈등 얘기를 좀 하지 않았어요? 이것도 보면 친근한 감 있게 다가서고 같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해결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두리뭉실하고 누구한테 뭐랄까 시순수리 안 하고 이렇게 해서 그 갈등을 해결한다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본인이 어떤 소신이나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 갈등을 해결했는지 그게 더 알고 싶은 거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발언 얘기를 해볼게요. 내년 봄에 뵙고 싶다.
네.
그때 한번 인사드리고 싶다라고 <laughs> 얘기했는데요. 어, 그것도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소중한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면접 보면서 아직도 제가 많이 부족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특히 아까 양산기술 직무를 왜 지원하냐라는 질문을 하셨을 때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근데 실제 제가 양산기술을 지원한 저의 진짜 이유는 이러이러한 겁니다. 그렇게 하고 마무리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음, 네.
실제 이 친구를 합격시켜야 될지 탈락시켜야 될지 판단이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마무리 발언을 정말 의미 있게 해줬어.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다고.
네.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전체를 제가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나 씨한테 목소리 물었죠? 유나 씨의 첫인상이 어땠을 것 같아요? 그 면접관들한테.
좀 긴장을 많이 했다고 느꼈을 것 같아요.
또
좀 소극적?
맞아요. 그 오늘 쭉 그 대화하면서 느낀 게 그거거든요. 일단은 착하다. 열심히 정말 학사 사 년하고 석사 이 년을 한 거는 인정이 되는데 적극성이 좀 아쉽다라는 것도 저는 많이 느꼈어요.
네.
하이닉스 인재상 혹시 알아요?
수펙스
또
그 여섯 개 뭐 외웠었는데.
이, 잊어버린 거예요?
네.
여섯 개 중에 앞에 세 개가 이거예요. 유나 씨가 얘기한 슈펙스하고 브이더블유이하고 패기라는 거거든요. 정말 그 인간이 도달, 도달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회사를 만들자라는 거잖아. 브이더블유비는 뭐예요?
어?
자발적으로 의욕적으로 두뇌를 활용해서 일을 해달라는 의미 아니에요?
네, 맞아요.
패기가 뭐예요? 요즘은 바뀌었는데 얼마 전까지는 요거였어요. 일과 싸워서 이기는 패기. 어떤 느낌이 들어요?
좀 적극적인 인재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를 다 종합하면 요런 거예요. 이거하고 어때요?
먼 것 같습니다.
그거예요. 제가 보는 탈락의 원인은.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것 같아요. 면접이라는 건 비언어적인 요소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신입사원 지원자로서 유나 씨가 간 거잖아요. 그럼 면접 보는 태도가 어떤지, 자신감이 있는지, 패기가 좀 있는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요.
네.
유나 씨를 탈락시킬 그런 중요한 이유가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라고 다른 지원자에 비해서 유나 씨를 뽑을 만한 아주 차별화된 것도 발견하기 어려웠다. 제가 정말 저 유나 씨한테 앞으로 면접을 보게 된다 그러면 정말 부탁하고 싶은 건 요거예요. 첫째, 요겁니다. 목소리를 지금의 세 배 정도를 키워주시면 저는 좋겠어요. 면접에서는. 본인 방에서 답변 연습할 때 부엌에서 엄마가 요리하다가 놀래서 뛰어올 정도로 해봐라.
그겁니다. 아니 정말 본인이 느끼는 거 이상으로 자신감 있는 목소리를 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카메라 켜고 연습하는 것도 괜찮죠. 그러니까 본인이 들어보는 거죠. 녹음한 거를. 두 번째는 이거예요. 제가 절박감과 치열함이라고 해놨는데 자신감이에요. 이 자신감 있는 태도, 자세 이런 게 보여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세 번째는 이겁니다. 스마트한 대화. 요 연습을 좀 해주면 좋겠어요.
네.
일 케이 결론, 이 케이 근거로 얘기하는 거.
만약 너무 긴장해가지고 말이 조금 더듬게 나왔을 때 그런 것도 크게 요소가 되는지.
어, 그것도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 모든 지원자가 긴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렇게 하시더라도 큰 영향이 없어요. 만약에 중반이나 후반 가, 가서도 말을 더듬거린다, 주저하는 게 느껴진다라고 그러면 어, 정말 소극적인 친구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영향을 주죠. 그래서 그건 본인이 극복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으면 면접관의 질문을 본인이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제가 소자 대신에 양산기술이라는 직무를 지원한 이유는, 그러면서 본인의 답변을 해주는 방법. 그것도 몇 번 <laughs> 하러 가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한 번이나 두세 번 정도만. 그리고 석사기 때문에 피티 연습도 잘 해주실 필요가 있고.
피티 발표할 때에 이 내용들을 심사위원님께서 잘 이해할 수 있게끔 피티를 구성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이 중에서도 직무에 관련된 부분을 중점적으로 더 하는 게 좋을지가 궁금합니다.
어, 두 가지가 다 필요한데요. 면접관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 준 거는 당연한 건데 거기서 포인트는 그거예요. 석사 때 내가 했던 연구 내용 중에 어떤 거를 내가 입사한 이후에 활용할 수 있다 라는 포인트가 꼭 있어야 돼요.
네.
사실 서류 통과율은 그래도 높은 편이거든요. 서류 통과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면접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예, 앞으로 면접 기회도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 서류에 있는 것만 제대로 표현을 해주시면 면접 합격은 충분히 기회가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또 있어요? 괜찮아요.
없습니다.
<laughs>
진짜 없어요, 이제?
<laughs> 없어요.
다 됐다고 했는데, 근데 또 계속, 어, 진짜 다 됐어요?
음.
라고 하면은 그때서 또 계속 막 술술 나오시더라고요. 오늘 진짜 궁금한 거 다 물어보셨어요?
네, 정말 이제는 다 물어봤습니다. <laughs> 이제 집에 가도 될 정도로 다 했습니다.
네.